안녕하세요. 항상 노력하는 우리엄마는 요리왕입니다. 오늘 요리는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잡내 없이 맛깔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요리해 볼게요. 청주 2스푼을 함께 넣고 데쳐봅니다. 이렇게 후루룩 한번 물만 끓으면 되고요. 데쳐서 요리를 하면 잡내도 없어지고 깔끔한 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차가운 물에 한 번만 헹궈주시면 됩니다. 야채를 썰어 볼게요. 큼직하게 그냥 썰어 볼게요. 이 모서리 같은데 으깨지지 말라고 조금 다듬어 줄게요. 홍고추 2개만 쓸게요. 청양고추는 3개만 쓸게요. 감자는 저는 큰 거를 사용하지 않고 조그만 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용할게요. 양념을 해볼게요. 진간장 2스푼 들어갑니다. 설탕 1스푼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2스푼 들어갑니다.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 2스푼입니다. 맛술 2스푼, 고추장 크게 1스푼입니다. 후추 적당하게 뿌려주시고요.
물을 부어줄게요. 매실액 1스푼하고 생강즙 1스푼 넣을게요. 지금 한 15분 정도 끓였거든요. 이때 양파도 넣어주시고요. 파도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도 넣어주시고요. 홍고추도 넣어줍니다. 간이 딱 맞고 칼칼하고 맛있습니다. 고기를 건져 먹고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좋고 또 라면사리 같은 거 넣어서 먹어도 한 끼 식사는 맛있게 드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잡숴보세요. 오늘도 이렇게 닭볶음탕이 맛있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